안녕하세요. 돈버는 정보맨 돈정입니다. 오늘은 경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부동산 경매 이야기로 2020년쯤 인천 만수동에 있는 노후된 대단지 아파트를 경매받았습니다. 이곳에는 소유주분이 거주하고 계셨고 명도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렇듯 사정이 어려워져서 경매라는 상황까지 경험하게 되었고, 저는 이분들에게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자 여러 번 대화를 하였고, 서로 감사한 마음을 갖는 선에서 이사비용 약 150만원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이사비용을 최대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를 경매받은 이유는 대단지 아파트로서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용적률이 좋아 추후 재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노후도가 있는 아파트이다 보니 인테리어를 진행하게 되었고, 인테리어 업체 여러 곳을 견적하였으나 1,000만원 이상으로 견적되어 예산 범위 내로 하기 위해 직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수리는 올 수리를 하였고, 간단한 철거 및 LED 등 교체, 그리고 자잘한 제품 교체는 직접 하였고, 각각 업체를 통해 화장실은 전체 수리, 싱크대는 상판 교체 및 냉장고장 설치, 도배장판, 인터폰 교체, 샤시 처짐 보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은 약 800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다행히 이 시기에 아파트 재건축 진행한다는 동의서를 받기 시작했고, 아파트 매매가가 조금씩 올라 약 5개월쯤에 7천만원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취등록세 및 인테리어 비용, 양도소득세를 제외하고 순이익은 4,500만원 정도 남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제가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나 부동산을 소규모로 투자를 해보니 큰 욕심만 안 부리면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 및 매도를 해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는 금리라는 큰 변수 때문에 부동산 투자에 소극적인 시기이나 현금 자본이 많다면 어쩌면 지금이 적당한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상입니다.